살 수 있는 게 좀 요즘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수명이 점점 길어지고 있고 그에 비해서 직장의 수명은 완전 줄어들었죠. 그래서 요즘에는 평생 직장이라는 그런 개념이 없고, 그리고 이번에 뭐 유퀴즈 나오신 분도 뭐 구글에서 근무하셨는데 유퀴즈 나와서 바로 해고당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꿈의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구글도 저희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고 이제 평생 직장이라는 말이 좀 더 이상은 좀 순진한 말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직장의 수명이 굉장히 짧아졌어요. 그리고 또 있는 게 직업의 수명도 엄청 짧아졌다고 해요. 직업도 이제 AI가 오면서 전부 대체되는 직업들이 많아지죠. 그래서 옛날에는 뭐 변호사 시험 보거나 회계사 합격하면은 그 직업으로 평생 먹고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 AI가 대체할 수 있는 직업 중에 가장 큰 게 뭐 회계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이런 고지능을 필요하는 그런 직업들도 전부 수명이 좀 짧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좀 요즘에 방송 출연 많이 하는 교수님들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의 방송을 좀 보다 보니까 요즘 시대가 좀 어떻게 변할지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방송 출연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뭐 서울대학교 탤런트 코리아 워낙 유명한 이제 베스트셀러잖아요. 김난도 교수님이 하는 말이 우리 사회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분화될 것이다. 그래서 가장 작은 단위 나노 사회로 계속해서 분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시대예보라는 책을 쓰신 송길영 교수님은 저희가 원래 핵가족의 시대라고 했잖아요. 근데 더 이상 핵가족도 아니고 핵개인의 시대이다. 그래서 좀 개인을 많이 강조를 하고, 그리고 이분은 인구 트렌드 전공하시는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우리 말을 하는 게 각자 도생의 시대이다. 그래서 좀 각자 살아남아야 하는 시대이다. 이런 거를 좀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러면 나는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그냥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너무 막연하잖아요. 내 일을 하라고 하는 게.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일인가 보니까 자기 일을 해야 되면은 저는 어떤 일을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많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때 당시에 지금보다도 어렸으니까 뭐 돈도 없고 사실 뭔가 전공은 심리학을 했지만 많은 경력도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PM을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친구들도 항상 요즘에는 자기 일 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유튜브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인플루언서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도 사실 PM이 하나의 답이라고는 얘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옵션 중에서 대신에 PM이 굉장히 괜찮은 대안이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들을 보시면은 저는 항상 3S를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simple and successful이 사실 PM의 슬로건이잖아요. 심플하고 성공적으로. 그래서 저는 여기에 더해서 supportive를 좀 더해가지고 좀 조이그룹의 좀 지원적인 이런 거를 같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PM이 심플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자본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나이대나 저의 친구들도 자본이 없기 때문에 뭐 들어가는 저희가 금액이 저희가 먹는 13만 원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하게 사업을 시작을 할 수가 있고, 뭐 출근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뭔가 채용할 필요라든지 상사도 없고, 뭐 잡무할 거리도 없고, 그리고 제 친구들도 쇼핑몰 운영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재고 부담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제품을 뭐 재고를 넣어서 판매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연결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재고도 없고 폐기 처리할 일도 없고 뭐 차별이나 정년이나 보고할 일도 없어서 굉장히 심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왜 PM이 성공적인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저의 이제 경험에 빗대어서 많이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학부를 전공을 하고 대학원도 전공하고 그리고 직장 생활도 2년을 했기 때문에 거의 학력이나 경험만 치면 거의 한 8, 9년 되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취업시장에 나가서 연구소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연봉이 한 4천? 5천? 이 정도더라고요. 근데 PM은 그거에 비해서 제가 작년에 거의 한 2배 넘게는 받아서 PM은 3년 했지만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성공적인 일이 아닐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렇게 저는 비교를 많이 하고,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엄마가 이 일에서 워낙 경험도 많으시고 또 조이그룹 이끌고 계시니까 많은 수혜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사업을 시작하고 1년 때까지는 입이 잘 안 떨어졌어요. 왜냐면 저만 쉬울까 봐, 저만 심플하고 저만 성공적일까 봐 이게 말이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제 친구들은 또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일단 엄마도 뭐 PM 사업 안 하고 계시고 하면은 처음에 어려운데, 그래서 좀 정말 PM이 좀 성공적일까 많이 저 혼자 고민을 해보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시작을 하고. 그래서 제가 그 중에 하나로 좀 예시를 드는 게, 저희 이제 PM을 사업을 시작하다 보면은 조이그룹에 IMM 이상 분들 모인 리더방 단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업하는 분들 스타트 단계를 IMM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IMM이 한 월 100 정도 인세소득 받아가는 그런 직급인데, 그분들이 거의 합쳐서 500명 조금 넘으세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꿈꾸는 이제 월천이라고 하는 그 PT 직급 이상인 분들이 계세요. 또 단톡방에. 그분들이 약 40명 정도 되고, 이번 연도에 컨퍼런스 때 인정받으신 분들 보니까 이번 연도에 3명이 더 추가됐더라고요. 그래서 총 한 43명 정도 되는데, 이거 비율을 보시면은 한 500명 중에 40명, 43명 정도는 PT에 간다, 이런 비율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비율로 따지면은 한 성공 퍼센테이지를 보니까 한 7.95% 정도? 근데 이제 43명이니까 한 8%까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0명 중에 7등하기 많이 어려울까요? 저 이거 그 내신 저희는 등급제 쓰니까 내신으로 한번 따져보니까 한 2등급 정도 되더라고요.
오, 어려워.
근데 다들 2등급 맞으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1등급은 사실 너무 어렵고 2등급 정도는 그래도 공부하면은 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저는 딱 이거 시작하기 전에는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성공한다가 편견이 엄청 소수만 성공하고 1%만 성공한다 이런 게 있었는데 많이 좀 깨진 것 같아요. PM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많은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깨졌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설명할 때 친구 이제 눈높이에서도 2등급만 맞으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줘요. 그리고 2등급 안 맞아도 솔직히 괜찮아요. 3등급 해도 괜찮잖아요. 3등급 해서 EVP하고 4등급 해서 YMM 하고 해도 괜찮잖아요. 시간 지나면 또 다 도달할 수 있는 거니까 해서 그렇게 설명을 많이 드리고요. 그리고 또 성공적인 이유가 요즘의 트렌드랑 굉장히 맞닿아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구독 아닌 시스템이 거의 없잖아요. 뭐 넷플릭스부터 시작해서 뭐 유튜브, 그리고 쿠팡도 물배달 구독으로 이제 먹기도 하고, 속옷도 구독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소모품이니까. 그리고 뭐 화분이나 꽃도 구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즘에는 이렇게 버스에 광고하는 게 LG전자 가전도 이제 구독하는 시대. 그래서 삼성전자랑 LG전자도 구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 에어컨 살 때 또 구독 시스템으로 구입을 하니까 할인율도 많고 혜택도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런 구독 경제랑도 굉장히 잘 맞닿아 있고, PM이 선두적으로 좀 구독 시스템을 잘 적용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추천인 제도예요. 추천인 제도도 옛날부터 있어 왔지만 요즘에 또 더 많이 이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토스도 요즘 다 사용하시죠? 뱅킹 어플. 토스도 처음에 유명해지기 시작할 때 친구 초대라는 개념을 썼어요. 그래서 친구를 초대해서 그 친구가 가입을 하게 되면은 5,000원을 준다든지, 그리고 테슬라도 처음에 출시를 하게 될 때 이제 친구를 초대하게 되면은 크레딧을 주는 시스템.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로 제가 뭔가의 링크를 올려서 그 친구가 숙박을 하게 되면 그에 대한 크레딧을 준다거나 하고, 쿠팡 파트너스도 요즘 많이 보이잖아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쿠팡 파트너스도 제 걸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게 되면 3.3% 정도 그 구입한 사람의 그 매출의 3.3%가 저한테 들어오는 시스템이에요. 이것도 추천인 시스템이고, 그리고 이 어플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과일 어플? 이게 갑자기 제 친구가 카톡으로 저한테 이 과일 어플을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가입하라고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데 자꾸 가입하라고 하지 했는데, 이렇게 작물을 선택해서 방울토마토를 예를 들어서 선택을 해서 계속해서 물을 주고 길러요, 어플에서. 그래서 열리면은 그게 직접 제 집으로 배송이 오는 거예요. 직접 저한테 과일을 주는. 근데 이거를 잘 키우고 빨리 키우려면은 친구들을 많이 초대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또 이게 엄청 붐이 있었어가지고 이 과일 어플이 굉장히 많이 떴었고, 그래서 굉장히 추천인 제도가 요즘에는 많이 활성화돼 있고 트렌디한 시스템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에어비앤비의 추천인 크레딧 제도로 파리를 6박을 무료로 숙박한 적이 있어요. PM 시작하기 전에 에어비앤비 한창 출시되었을 때. 그때 제 친구가 이런 거에 좀 또 밝은 친구가 있거든요. 공짜로 뭐 않는다든지 뭐 항상 뭐 사은품 열리는 거 뭐 항상 체크하는 친구 있는데 그 친구가 또 에어비앤비 링크를 어떤 카페에 올려가지고 그게 좀 잘 타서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돼서 그걸로 많은 숙박권을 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해서 거의 한 그래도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모았던 것 같아요. 100만 원으로 파리도 이제 여행 갔다 오고 그래서 엄청 가성비 있게 한 100만 원도 안 들게끔 놀다 온 것 같아요, 파리에서. 그래서 이렇게 추천인 제도를 잘 이용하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에어비앤비나 아까 말씀드린 뭐 테슬라라든지 토스라든지 이런 과일 어플 등은 한번 초대하면은 끝나는 일회성인 수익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비교했을 때 PM은 어떠냐 보시면은 제가 소개한 거를 이제 직접 이제 적인 이제 소개받은 사람의 10%를 제가 가져가는 시스템이잖아요, PM은. 근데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PM은 연속성 있는 수익이에요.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많이 설명을 할 때 10%나 뭐 원화로 하면은 11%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좀 더 방점을 두는 게 이 N회라는 점. 그래서 예를 들면 제 친구가 에어비앤비에서 한 100만 원 정도 단순간에 그런 수익을 얻었었잖아요, 초창기에. 그런데 만약 그 친구가 N회에 대한 그런 수익을 적용을 받았으면 지금까지 매월 100만 원 들어왔을 거예요. 한 몇 년 동안에. 근데 에어비앤비나 아까 그 다른 추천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받고 끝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비전이 될 수 없는 건데 PM은 제가 한번 소개하면은 그 사람이 계속 매출을 일으킬 때마다 저한테 계속해서 입금이 따박따박 되기 때문에 좀 굉장히 비전 있고 좋은 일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에어비앤비로 그 수혜를 받아보니까. 그리고 그게 또 끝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더 많은 수익 구조가 있잖아요. 그 일회성 소득뿐만이 아니라 뭐 퍼스트 라인 보너스라든지 그리고 그거에 떠나서 또 6레벨 보너스, 뭐 리더십, 자동차, 승급, 풀, 리테일, 여행 인센티브까지 8가지나 되는 그런 수익 구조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걸 다 풀면은 1시간이 넘어가니까 중점적으로 좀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면 아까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1차 수익이고요. 그리고 2차 수당이라고 해서 6레벨 보너스가 있어요. 이건 저희가 처음에 가입을 하게 되면 TP라는 팀 파트너가 되잖아요. 그 다음 직급이 매니저예요. 그래서 가장 초기 직급이 매니저인데 이거는 달성하려면 산하에 1000포인트, 하나로 한 130만 원 정도 만들거나 뭐 가족 단위가 많거나 샘플을 뭐 필요하다 하면은 풀 패키지를 구입하면 달성하게 되는 직급이에요. 근데 매니저를 어려워 보이시나요 혹시? 매니저에 대해서 한 번도 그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운지 쉬운지 감조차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2030 모임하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조이그룹에서. 채연 리더님도 와 계시지만 저희가 모임을 해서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매니저 아닌 친구들이 없어요. 그냥 먹다 보면은 자동으로 그냥 거의 매니저 되는 수준? 그래서 굉장히 쉬운 수준이고 매니저만 돼도 4세대까지 저희가 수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대가 어떤 개념이냐면은 제가 뭔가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추천을 하잖아요. 그럼 제 친구의 뭐 친구라든지 그 친구가 또 다른 아는 파생되는 사람이라든지 해서 이렇게 세대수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거를 매니저 기준으로 해서 4세대까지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세대 수당이에요. 근데 저희 엄마는 이제 메리케이라는 그런 다른 일을 길게 하셨었잖아요. 그때도 그 일을 할 때도 최고 직급에 해당되는 그런 직급이셨는데 최고 직급이셨을 때도 3세대 수당까지밖에 못 받으셨대요. 맞죠, 어머니? 네. 근데 저희는 첫 번째 직급만 가도 4세대를 주잖아요. 이게 엄청난 거더라고요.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과 비교했을 때. 그래서 엄청난 수익적인 시스템이고 이게 끝이 아니라 또 그 다음 직급이 있어요. 뭐 VP라든지 IMM이라든지 이런 데 가시면은 5세대 그리고 max로는 6세대까지 내려가는 그런 수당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게 2차 수당이고요. 그 다음 수당이 리더십 보너스 수당이에요. 이거는 그냥 어려울 거 없이 매니저 그 다음 직급이 세일즈 매니저인데 아까 인정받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SM분들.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더 주는, 이것도 레벨에 따라서 뭐 2%부터 챔피언까지 뭐 21%까지 이렇게 쭉 레인지가 있으시고 한 번 더 주는 그런 수당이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또 있는 게 자동차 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사실 저희 가족이 5명이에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저랑 동생, 여동생 2명 있는데 아빠 빼고 전부 PM 했었었거든요. 근데 저번 달에 아빠가 또 PM 하고 싶다고 시작하셨어요. 보상 때문에. 아버지는 제품도 잘 안 드세요, 사실. 근데 그냥 저희끼리 하니까 좀 부러웠는지 저번 달부터 아버 한 6명 하신다고 연락 주셔서 아버지 친구들 만나고 했는데 저희 집은 자동차도 다 PM에서 보너스로 운용하는 차들이에요. 그래서 엄마나 저나 동생이랑 다 PM에서 자동차 보너스 받고 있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여행 인센티브가 있어요. 그래서 에어비앤비에서 이제 크레딧으로 파리 여행 갔다 왔잖아요. 여기 PM은 연간 4회 정도 보내줘요. 그래서 유럽이라든지 뭐 저 두바이도 다녀오고 그렇게 연간 한 4회 정도 여행을 보내주는 그런 수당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주제가 왜 PM이 좀 지원적인지, supportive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사실 PM이라는 회사 자체에서는 뭐 좋은 제품을 개발하고 뭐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고 하는 게 사업자들을 지원해 주는 거지만 사실 개개별적인 사업자들을 지원해 주기는 어려워요. 사업이 잘 되게끔. 왜냐면 이건 개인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지원, 개별적인 지원은 어려운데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게 그룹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이 그룹에서는 좀 개개인 사업자라든지 초창기에 있는 사업자들도 잘 적응하고 좀 잘 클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뉴턴이 한 말인데 저희 대학원 다녔을 때 대학원 페이지에서도 가장 앞에 있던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내가 남들보다 멀리 본다면 그거는 누군가의 어깨 위에 있기 때문이다. 거인의 어깨 위에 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인데 대학원에서도 저도 심리학 연구를 진행을 하다 보면 사실 선행한 연구자들이 없으면 그 연구를 진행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선행 연구의 백그라운드가 없으면은, 아, 저 시간 끝났나요? <laughs> 없으면은 그 다음 연구가 진행이 안 되는데 PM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다른 일들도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PM을 하고 싶은데 너무 하고 싶은데 제 선례에서 성공한 사람이 없으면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 성공하기가. 근데 PM에서는 너무 다양한 성공하신 분들이 많고 너무 성격적으로도 다양하시고 또 하는 스타일도 너무 다양하신데 그런 롤모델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사업 진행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 이렇게 누군가를 초대하기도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조이그룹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하는 취지가 좀 저희 그룹 차원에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홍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저희끼리만 좋은 줄 알고 있고 저희 그룹 안에서만 굉장히 좋다고 많이 말을 해서 좀 외부에 알리려는 용도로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PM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좀 봤을 때 아, 조이그룹 아니면 좀 사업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인식이 좀 들게끔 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 그래서 <laughs> 만든 카드뉴스 같은 거 보면은 뭐 PM 조이그룹에 대해서 소개하는 카드뉴스라든지 뭐 랭킹 세계 4위, 아시아 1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23년 동안 된 그런 역사들이라든지 세계적인 그런 시스템, 올인원 시스템 그런 것들도 많이 얘기를 하고, 그리고 조이그룹 자체가 대상별로 시스템도 굉장히 세분화하고 앞으로 더 세분화하려고 해요. 뭐 60대 이상이면은 골드클럽, 뭐 예를 들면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디톡스 프로그램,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요즘 당뇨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 또 당뇨 프로그램 개발해서 진행하거나 해서 굉장히 세분화하고 좀 전 연령대라든지 남녀노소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 말 최근에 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세상이 좀 힘들어지잖아요. 각자 살아남으라 그러고 약간 책임 안 져준다 그러고, 부모님들도 요즘에는 본인들 이제 노후 하시느라 자식들 못 챙겨주신다고 그런 얘기 저희 어머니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각자 살으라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암울할 때도 있었는데 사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은 다들 대비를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 말처럼 저도 좀 이 원칙으로 살아가려고 좀 비관론자처럼 대비하고 대신에 낙관론자처럼 좀 꿈을 꾸라 해서 저도 SPT를 도전하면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감동입니다. 우리 손세영 대표님보다 더 강의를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저.